네, 이번 시간에는 초등학교 이 학년 우뇌형 아이의 쓰기 교육 관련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네, 우뇌형 영어 공부 스타일은 이렇게 여섯 가지가 있고요. 음, 이 여섯 가지가 뭔지 궁금하신 분은요, 아래쪽에 빨간 글씨로 나와 있는 유튜브를 참조하시면 되겠어요. 그 유튜브의 제목은 서동희의 좌우뇌 통합 영어독서법 제사 화를 보시면 돼요. 네, 이런 여섯 가지 특징 중에서 쓰기 교육에 응용이 되는 부분은 이 번 이미지예요. 네, 우뇌형 아이들은 글자보다는 그림, 영상, 이미지 그쪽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요. 그래서 글씨 쓰는 거를 당연히 안 좋아하겠죠. 그 쓰기 교육을 어떻게 시키면 좋을지 그 부분을 설명드릴 거예요. 일단 방법은 일 단계, 마음에 드는 두세 문장 정도를 선택하시는 거예요. 음, 대체로 초등학교 이 학년이면 storybook 아주 쉬운 책을 읽을 거예요. 네, 거기서 뭐 한두 문장도 좋고 한 문장도 좋고요. 보통은 이제 두세 문장 정도를 선택하게 하거든요. 네, 일단 시작할 때는요, 본인이 마음에 드는 걸 선택하라고 하시면 되겠어요. 너무 짧은 문장을 선택하면 그거는 좀 관여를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 단계는 그 선택한 문장을 그대로 따라서 쓰는 거예요. 네, 영어로 그대로 쓰는 거죠. 뜻도 함께 써요. 한글로 쓰는 거예요. 해석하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이 과정을 최소한 세 번 반복해야 돼요. 즉 영어로 쓰고 한글로 뜻을 쓰고, 영어로 쓰고 뜻을 한글로 쓰고, 영어로 쓰고 그 다음에 뜻을 한글로 쓰고, 이렇게 최소한 세 번을 반복해야 되고요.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쓰기 연습을 할 적에는 반드시 paper book으로 할 것. 이 점이 굉장히 또 중요해요. 온라인으로 하시면 안 돼요. 유튜브로 하셔도 안 되고요. 쓰기 연습을 할 때는 paper book으로, 즉 종이책으로 하는 학생들이 훨씬 효과가 좋아요. 이거는 제가 다년간 많은 아이들을 겪어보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이번에 이제 예시를 들어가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초등학교 이 학년 학생이 이렇게 화면과 같은 storybook을 선택했다고 보고요. 네, 그 중에서 대체로 이런 페이지가 있으면 학생들이 선택하는 문장은 It is a little duck. 왼쪽 페이지에 있는 그런 문장이에요. 혹시 나는 quack 또는 뭐 woof, woof 이런 걸 쓰겠다. 그거는 좀 말리셔야 돼요. 쓸만한 문장은 왼쪽 페이지에 있는 It is a little duck 또는 오른쪽 페이지에 있는 The little duck is lost. 이 둘 중에 하나가 될 건데요. 어, 대체로 아이들은 좀 쉬운 걸 선택을 하죠. 그래서 왼쪽 페이지에 있는 It is a little duck 이런 표현을 연습하기를 원할 거예요. 그걸로 예시를 들어볼게요.
네, 화면에 박스 안에 들어있는 거가 이제 세 번을 쓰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첫 줄은 보시면 글씨도 굉장히 지나치게 크고요. 띄어쓰기도 일정하지 않고. 근데 두 번째 줄에서는 조금 좋아지고요. 세 번 쓰면은 확실히 좋아져요. 이건 우뇌형 아이들 백 퍼센트 다 예, 세 번을 쓰면 확실히 좋아져요. 본인들이 말을 해요. 그래서 세 번을 쓴 다음에 본인의 반응이 뭐냐면, 어, 선생님 세 번 쓰니까 정말 잘 써요. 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거 뭐 백 퍼센트 다 그래요. 그리고 뜻도 옆에다가 썼죠? 그러니까 이 문장의 전체적인 뜻이 뭔가만 쓰면 돼요. 그냥 새끼 오리네 하고 쓴 거예요. 예, 이걸로 충분해요. 그러면 쓰기 연습하는데 굳이 뜻까지 써야 될까요? 우뇌형의 경우는 꼭 필요해요. 왜냐하면 여기는 그림이 없지요. 글씨만 쓰다 보면 그림이 없는 상태에서 글씨를 쓰게 되는데 그림이 없다는 것 자체를 우뇌형 아이들은 굉장히 부담스러워해요. 그래서 우뇌형 아이들 중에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어, 이게 무슨 뜻이었지? 선생님 갑자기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라고 말을 하는데요. 그건 뭐냐면 그림이 없어서 그래요. 예, 그림이 없어지니까, 어, 뭔가 굉장히 부담스럽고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림이 없어도 뜻을 알 수 있도록 쓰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뇌형의 궁금증이 있어요. 예, 초등학교 이 학년이 쓰기를 왜 하나요? 예, 글씨 예쁘게 잘 쓰라고 시키는 건가요? 예, 이런 질문이 있을 수 있는데요. 그 목적은 단어의 스펠링, 뜻, 발음 요 세 가지를 정확히 알게 하는 게 목적이에요. 예, 제가 예, 삼위일체라고 부르는데요. 예, 단어의 스펠링을 몰라도 안 되고요. 뜻도 그림 없이 예, 스펠링만 보고 뜻을 알 수 있어야 하고요. 그 다음에 그림 없이 발음할 수 있어야 하고요. 이게 우뇌형은 힘든 일이에요. 좌뇌형은 그림이 없어도 별 문제 없이 할 수 있지만 우뇌형은 그림이 없어지면 굉장히 당혹스러워 하거든요. 예, 그래서 그림이 없이 단어의 스펠링, 뜻, 발음 이 세 가지를 정확히 알게 하는 게 쓰기 교육의 목적이에요. 예, 또 한 가지 궁금증이 있어요. 예, 듣기 말하기에 비해서 우뇌형은 쓰기를 싫어하거든요. 또 어려워하고요. 그런데도 꼭 시켜야 하는지, 또 고학년이 되면 자연스럽게 좋아진다고들 하는데 그냥 놔두면 안 될까요? 한글 깨울칠 때도 그렇게 했었거든요. 이런 질문을 많이들 하세요. 답은 no예요. 미루거나 방치하면 더 심각해져요. 그래서 어, 뭔가 쓰기를 싫어한다라는 것이 발견됐을 때 그때 즉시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 다만 문장 하나로, 예, 책을 읽고 나서 그 책 전체에서 문장 딱 하나만 해보자, 그렇게 하시면 돼요.
예, 그렇게 시작해도 한 달 지나면 금세 두세 문장 쓸 수 있어요. 예, 제가 많은 학생을 해봤을 때 그렇게 해서 성공을 했거든요. 예, 그 다음 또 궁금증 세 번째가 있어요. 그래서 우뇌형 아이가 쓰기 공부를 안 좋아할 때 좀 미루거나 방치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고학년이 되면 예, 한 페이지에 비슷한 단어들이 막 섞여 나오거든요. 그러면 어, 단어가 짧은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헷갈려 해요. 그래서 dig, dog, dog. 네, 요 세 단어가 같은 페이지에 나와버리면 뭐가 뭔지 뜻을 모르게 되는 경우 많아요. 그리고 또 비슷한 단어들이 있죠. flow, glow, grow 뭐 이런 것들도 같은 페이지에 이런 단어들이 섞여 나온다. 그러면 전혀 모르게 돼요. 이거는 이제 고학년, 육 학년쯤 되면 나오는 단어들이죠. 그러니까 이 학년 때 쓰기를 잘 못한다는 것이 발견됐는데 그냥 방치하게 되면 그런 결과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중학생으로 가면 단어가 길어지죠. 길이가 길면서 글자 수도 많아지고 발음도 비슷하고 그런 단어가 바로 concede, concord, conclude 이런 단어들이 나오면 이제 거의 포기 상태가 돼요. 그래서 쓰기를 안 좋아한다는 것이 발견이 됐을 그 즉시에 시작하시는 걸 권유하고 싶어요.